희망이들 방카츠 희망이들 방짱이의 리뷰 13탄입니다. 와, 오늘 할 것은 슈팅스타에 나온 노미 아시죠? 브라이언 하트입니다. 노미가 스타트핑으로 변신했을 때 모습이겠죠? 가격은 18,900원이고요. 구매 장소는 이마트입니다. 와, 18,900원이면 내돈내산이에요. 가위로 하겠습니다. 5, 5, 5, 5, 18,900원짜리라서. 아, 여기 보면 피규어 보관하는 것도 있네요. 와, 김소팅이라는 이거 있네. 와, 오, 우리가, 아, 내가 오, 나 돌려치기 말아서 괜찮아. 오, 괜찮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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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하고 같이 하는 거 추천합니다. 어른하고 어린아이들은. 오, 오, 우와, 크기가 나쁘지 않아요. 퀄리티가 괜찮은데요. 약간 여기 보면은 별 같은 것도 있고, 와, 귀엽다. 약간 노미가 약간 귀여워진 노미 버전이라고 해야 되나? 퀄리티가 나쁘지 않고요. 국산 애니메이션, 그리고 이거 말고 또 시리즈가 또 나오면 또 좋겠네요. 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게 약간 배지 같은 건가 봐요. 배지. 이거는 약간 버리지 마시고요. 모아주세요. 모아주는 거 추천합니다. 여기 또 뭐가 있다는데 한번 가볼게요. 아, 그래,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엄마 이거 싫어. 에헤. 와, 스티커도 끊어서 영상에 보여드릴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거 이렇게 진열해 놓는 거네. 이마트 가는데 엄청 많더라고요. 뭐 샌드핑은 키드프로 다니고, 뭐 빛나핑, 스타츠핑, 반짝핑, 짱종핑. 이거는 잃어버리니까 부모님들 잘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이거 잃어버리면 애 운다. 엄마! 요 놈이 갖고 다니는 요술봉 어디 갔어?
거기 있잖아. 여기 있네. 이거 너무 귀엽다. 손이 앙증맞다. 피규어로서 퀄리티는 괜찮다. 애들에게는 장난감이지만 어른들은 피규어다. 그리고 여기 피규어라고 적혀 있었거든요. 여기 보면 피규어 보관함이라고 적혀 있는데, 혹시 관계자 여러분 혹시 제 유튜브 보셨죠? 이거 만든 관계자 여러분 제 유튜브 보셨죠? 제가 얼마 전에 이거 피규어, 어른한테는 피규어다라고 제가 한 말 한 적이 있는데 그거 보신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이거 장난감 만드는 관계자가 방짱이 TV를 보고 어른한테는 피규어라고 알겠어. 피규어 보관 장소 만들어줄게. 피규어 보관으로 사용하세요. 딱 말이 되지 않나요? 이 스티커 있으면 쓰기 아깝다. 아, 뜯는 거 있구나. <laughs> 가위 뜯을 뻔. 아, 이렇게 있구나. 보너스 영상에 다시 보여드릴게요. 근데 퀄리티 안 나쁘죠? 와, 보이세요? 이동 사이즈는 보일 텐데, 그냥 봐도. <laughs> 보이죠? 약간 노미 눈빛이 약간 초롱초롱한데 약간 일본 피규어 <laughs> 본 느낌이 난다. 한국, 우리나라 국내산 애니메이션 피규어인데 꼭 일본 애니메이션 꼭 막 일본 마법소녀 보는 것 같아요. 마법소녀 맞아요. 마법소녀는 맞아요. 노미가 마법소녀 캐릭터는 맞아요. 희망이죠. 노미도 마법 해가지고 변신하려고 마법소녀는 맞는데 마법소녀라고 해도 되겠다, 노미. 왜냐면 저는 노미 뭐 마법소녀다! 이랬었거든요. 깨지 티니핑 만화 보면서 노미 뭐 일본의 마법소녀 비슷하다! <laughs> 거의 이런 느낌. 노미 성우분이 목소리가 좋더라고요. 노미 목소리에 딱 맞고, 그리고 여기 참, 여기 이거 개봉하다 이거 살짝 폈어요. 이거 좀 안전하게 조금 개봉하게끔 해주면 안 될까. 어린아이들도 손쉽게 개봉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면 괜찮지 않을까. 이게 어린아이를 위한 만든 제품인데 가위나 칼로 이용해서 다른 건 좀 위험하니까 약간 잘 이렇게 다 이렇게 해가지고 잘 따지는 걸로 이렇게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들긴 들어요. 예. 여기다가 따는 곳이라고 해놓은 다음 표시해놓은 다음에 이렇게 따게끔 하는 거 어떨까. 이거 혹시 맞는 장난 관계자 여러분들 이거를 좀 안전하게 좀 만들어주고, 이게 어린아이들이 갖고 노는 건데, 어린아이들도 쉽게 열어보고, 와, 개봉했다, 이런 맛으로 하는 건데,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 완구가 그래도 잘 팔리는 거 알아. 티니핑 완구가. 근데 단점은 너무 어렵다. 여는 게, 왜냐면 잘하면 다칠 수도 있다. 그래갖고 이거를 가위로 해가지고 하는 게 조금 그렇다. 약간 개봉을 이렇게 했으면요. 여기 여는 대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여는 대로 적어놔. 여는 곳 해가지고 이렇게 적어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럼 들다지잖아. 얘가 붙어 있어요. 얘가 그리고 붙어 있어. 얘가 그리고 이거를 가위로 사용 안 하고도 부모님께서 구성품은 알차다. 왜냐면 스티커 있지, 피규어 있지, 뭐 이런 거 있지. 그 구성이 알차다. 18,000원. 그리고 피규어 퀄리티, 피규어는 피규어가 비싼 이유는 알아. 내가 왜냐면은 어른들 피규어 비싸요. 한 비싸면 2만원에서 4만원, 최하 비싸 10만원 하는데 18,900원이다. 피규어치고 싼 건데 어린이들 선물하기에는 파자핑이다 뭐 등급핑이다 하시겠지만 아이들 사주면 좋아합니다. 예, 그럼 바이 카츄. 희망일 방 카츄 보너스 영상입니다. 노미공주 보는데 이거 제가 아까 설명해 주셨잖아요. 이거 안 잃어버리게 이거 주의하세요, 이거. 그래서 약간 눈이 초롱초롱하죠. 아까 거기 안에 있는 스티커인데, 와, 예쁘다. 이거는 진짜, 이거는 그냥 모으는 용으로 저는 추천할게요. 이것도 그냥 소장용. 그리고 이거 1,000원짜리, 이거 코토모도 문구를 구매했는데, 이거 1,000원짜리 3개 구매했거든요. 근데 다 똑같은 거더라고요. 다 구매했는데. 그래갖고, 이거 한 개만 리뷰할게요. 그래서, 전에 3개 구매한 건 안 나오고요. 봐봐요. 똑같죠? 자, 똑같고, 똑같고, 똑같고. 이렇게 들어있다. 여러분, 근데 이거 브라이어 하트잖아요, 얘가. 그러면은, 혹시 이거 만들지 가게 혹시 슈팅스타의 노미 다른 변신하는 버전도 나오는지 아시나요? <laughs> 관계자 여러분, 댓글로 좀 남겨주세요. 관계자 여러분, 아시면. 이거 완구 만드는 SAMG SMG 관계자 여러분, 요즘에 막 슈퍼가나 편의점 가나 다 티니핑이더라고. 요즘에는 티니핑이 다 점령한 것 같아요. 예. 지구정복이 아니다. <laughs> 지구정복은 그렇다. 지구정복은 아니에요. 희망이들, 노미 피규어 퀄리티가 나쁘지 않고요. 이거 쿠팡에도 팔 것 같은데, 나중에 만약 구매 희망이들 이거 내 돈 주고 구매, 만약 구매할 의향이 있으신 희망이들 있다면 제가 쿠팡 사이트를 남겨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바이 카츄.